사과 파냐고요?
네. 네.
아, 사과는 안 팔고 저희.
아, 아 안녕하세요. 아, 야, 너. 야, 하지 마.
아, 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간의 친구들이랑 추석캠을 갑니다. 짜잔. 저만 입고 오는 거 아니겠죠? 수원역인데요. 너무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겠어요. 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. 님!
야, 웃겨 갑자기.
저기, 저기. 맞아?
저거 맞아?
저거 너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진짜. 야, 머리 손질했는데 뛰게 하지 마라.
아, 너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그치?
야, 이제 덜 창피하다.
야, 셋이니까 덜 창피하다.
야, 나.
여기 맞아? 저희는 용산으로 갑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.
왜 이렇게 포동포동해졌냐? 어제 떡볶이를 먹은 게 아니었어.
아씨, 나도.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기차를 타러 갑니다.
이거는 알지? 빨리 편집해서 한가위에 올려야 되는 거야.
맞아, 이거 진짜 일 등으로 편집해야겠다. 자리 어디야? 이십사, 이십오.
이런 거
양원역?
제가 지쳐 보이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누가 지쳤어요, 지금? 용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
지하철을 타러 갈 건데요. 지하철을 탔는데요.
어서 너 가위바위보 졌잖아.
나 남잔데?
남잔데 여자 한복을 입었어 너?
<laughs> 그럼요.
프로 유튜버잖아. 왜 안 가세요 근데? 아, 재미없어 이거 지울.
셀프캠으로 해서 가봐.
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? 너가 해도 재밌어.
야, 너가 잘, 너가 해야지 재밌.
아, 빨리 해. 가위바위보 졌으면 빨리 갔다 와.
아,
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
안 돼. 안 돼.
한복을 입으셨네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양홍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
My God, so very 힘들어가 뭐지? 양엄마 무려 이십사 시간이라고 합니다. So cute. 어떡해.
아직 안 온 거 아니야, 우리?
언니가 근데 그때 적어놨는데?
그 카톡에 있어.
카톡에? 그러면 우리 부대찌개 밀키트 고르자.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아? 다현아, 엄마가 그거 사지 말라고 했지?
빨리 돌, 되돌려놔.
다현아! 되돌려놔, 올려놔. 꼬지수가 왔는데요. <laughs> 바다님.
애들.
언니, 의제가 대박이야.
아 진짜 나 의제, 의제랑 같이 다니기 엄청 싫은데.
<laughs> 저기 있다.
아니 아빠가 나 준비하는데 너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이러는 거야.
어, 어.
근데 아빠 제정신 아닌 애들 중에 내가 제일 제정신이야. <laughs>
맞지? 내 말 맞지?
왜 이렇게 자신감 있는 거야?
살짝 십오 초. 뭐?
왜 내리는 거야? 진짜 꼴.
하나, 둘, 셋. 아, 이상한데?
너 같이 올라가면 어떡해?
아, 엄마 샀어?
응. 응.
엄마가 땡?
잘 먹었고.
아, 좀 짜자. 안 짜?
진짜.
Oh my god.